<clears throat> 계절이 바뀌었으니까 옷장을 대충 여기까지는 티, 그리고 여기가 얇은 아우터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했고요. 티들 중에 좀 기본으로 입기 좋은 거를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이거는 브랜디 멜빌에서 산 티셔츠예요. 이렇게 완전 딱 기본 흰 티, 그리고 이렇게 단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달려있고요. 기장도 길어가지고 너무 좋고, 저는 티셔츠가 이렇게 딱 여기까지 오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하고 뭔가 이렇게 손을 감싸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 티셔츠 길어서 너무 좋고요. 근데 얘, 얘의 단점은 이렇게 여기가 너무 훌렁훌렁해. 이렇게. 그래서 이걸 좀 조심해야 되는 단점이 있다. 두 번째, 얘도 브랜디 멜빌에서 산 거고요. 두 번째 옷도 헨리넥 티고 얘는 단추가 네 개 달려있어요. 얘는 소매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한번 잘라져 있다 해야 되나? 절개? 봉, 봉제선? 몰라. 아무튼 한번 이렇게 끊어져 있어요, 소매가. 적당한 길이의 소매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숙여도 여기가 들뜨는 게 없어서 아까 티셔츠보다는 조금 더 타이트하고 탄탄한 느낌의 티셔츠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기본 티인데요. 얘는 치리리라는 데서 산 이런 보트넥이고 여기 왼쪽에 이렇게 단추가 있고 여기는 셔링으로 되어 있어요. 뒤에까지 좀 많이 파져 있는 그런 옷입니다. 사이트에서는 두 개를 레이어드해서 입은 코디로 되어 있어요. 이 파짐이 저는 막 그렇게 부담스럽지는 않아서 좀 심플하게 입고 싶으면 이렇게 그냥 단독으로 하나를 입는데 살짝 등 파짐이 부담스러울 때는 이렇게 안에 이런 나시랑 같이 하면 이렇게 등이 막혀 있어서 훨씬 덜 부담스럽게 신경 쓰이는 거 없이 입을 수 있어요. 이게 이제 네 번째 착장이고요. 얘는 피키소사이어티에서 산 티셔츠입니다. 이 티셔츠의 특징은 보시다시피 셔링이에요. 얘는 여기 소매에도 셔링, 여기 가운데도 셔링, 뒤에도 똑같이 이렇게 다 셔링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이지만 포인트가 확실하게 들어간? 그리고 색깔도 좀 평범하지 않은 것 같아서 아이보리 느낌도 나면서 살짝 그린도 섞여 있는 것 같으면서도 좀 웜한데 쿨한 느낌? 진짜 많이 입고 있어요. 음, 덥다. 근데 이거는 아마 품절일 거지만 피키소사이어티에서 요즘에 티셔츠를 많이 보고 있어서 한번 나중에 품절 아닌 제품들로 좀 소개를 해볼게요. 다섯 번째인가? 얘는 키야기에서 산 거고 원숄더예요. 그리고 소재가 이렇게 실크 소재입니다. 그리고 소매는 약간 이런 셔링의 벌룬 형태로 되어 있어요. 얘가 딱 제가 요즘에 좀 좋아하는 청순, 섹시, 심플 무드에 딱 어울리는 그런 옷이어서 블랙으로 갑니다. 에프터먼데이에서 산 보트넥 티고요. 역시 검정 옷은 먼지가 너무 많이 붙어. 네. <laughs> 팔이 여기까지만 오는 걸 딱 이렇게 완전 딱 배꼽 아래까지 오는 그런 기장이고 앞에가 좀 더 막혔고 뒤에가 좀 더 파진 좀 번외인데 르에브에서 산 옷이고요. 이렇게 딱 여리여리하게 입을 수 있는 소매가 이렇게 길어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뭔가 포근하고 막 이렇게 할 수 있는 소매를 진짜 좋아해요.
이렇게 해서 가을 기본템 일단 옷장에 있는 것들을 다 소개를 드렸고요. 이제 옷장이랑 겹치지 않는 옷들을 새로 구매를 해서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자요.